알고 있었죠.
그림? 그림은 잘 모르겠는데
그려보겠어.
근데 잘 그린다는 것이 아니고 그냥 조금 뭐 재미있게 좀 그린 것 같더라고요.
약간 거친 듯, 약간 내 글씨체, 약간 느와르. 느와르 줄무늬체.
글씨는 잘 썼는데 쭈밀리 그림은 초등학생 같아.
어, 이거는 물줄기를 표현한 것이고 <laughs> 이거는 이거는 그냥 어
어, 좀 재미나게 그렸어요. 아빠는 좋다고 생각해요.
미술학원도 보내고 했는데 어릴 때 그때 실력인 것 같아요. 그럼 어쩔 거요. 할 수 없지. <laughs> 조금 놀랬어요.
주말농장 갑니다. 굉장히 이른 시간인데요. 아, 저희 아빠가 주말농장에 가 계시는데 필요한 게 좀 있다고 하셔서 그거 전해드리러 갑니다. 근데 그러면서 제가 준비한 팻말도 좀 드리고 mask 하기에 너무 숨도 막히고 좀 불편하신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갖고 밖에서 사용할 수 있게 <laughs> 이건데요. 지금 저한테는 너무 이른 시간이지만 이 농장 하시는 분들한테는 늦은 시간이라 이미 다 왔다 가셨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텅 비었어요. 제가 이걸 챙겨왔어요.
아, 커피 한 잔 먹자. 생명수다, 생명수.
고모부 여기 쓰세요.
아, 이거 누가 주는 긴데?
제가요.
오늘 일 시키려고 작정을 했네.
어? 근데 이 모자를 어디서 이렇게 준비했나?
mask는 너무 답답하니까 이거 이렇게 들고 있어요.
나 이거 못 하겠다.
할 수 있어요. 해야 돼요. 이건 지금 보여드릴 건데 일하시는 거 좀 구경하다가 다시 자러 가야겠습니다. <laughs> 우리 엄마 아빠는 무조건 좋아해. 분명히 잘 그렸다고 할 거예요.
쭈밀리 이 동네 진짜 아니자.
이거는 살아있는데 이거는 죽었잖아. 새싹이 나 오고 있어. 이거 다 살아있는 거야. 우리 딸은 아빠의 성격을 조금 닮았다고 해야 되나? 아빠처럼 좀 착해요.
강낭콩을 심으셨는데 비둘기가 다 먹었다고. 이 들이 눈치가 없네, 눈치가. 어딜 먹어도 저렇게 할머니 걸 먹어. 먹으면 젊은 사람 거 먹어야지.
아빠처럼 좀 착해요.
개똥 잡아냐.
삽을 처음 잡아봤는데 <laughs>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
한 줄로 이렇게 쭉쭉 심어놨거든?
근데 너무 조금 나왔어.
그러니까 지금 다 올라. 어?
조금해.
이게 이제 커가지고 이제 저렇게 될 거야.
씨를 너무 깊게 심어서 나오는데 시간이 걸려 좀 힘든 거라고 해요. 여기서 자야겠다.
자기 책임감을 가지고 아빠 성격하고 진짜 많이 닮았네요. 너무 고마워요.
제 타입은 아닌 것 같고
너무 많이 닦으면
그럼 그 사람 아웃.
가래요. <laughs> 우린 갈게.
간다고?
네.
어,
여기까지. 야, 타! 주말 농장은 정말 아무나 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저는 그냥 사 먹으려고요. 오늘의 브이로그 여기까지. 좋은 하루 보내세요.